네, 오늘 점심은 이천의 롯데캐슬 일 층에 있는 롯데마트에서 점심 식사를 해보러 왔습니다. 이 주차장이랑 바로 이렇게 롯데마트랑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롯데마트 푸드코트가 잘 돼 있다고 하거든요. 드셔보셨죠?
먹어봤죠.
네.
초밥 먹었는데 어 육만 원? 육만 원 나왔나?
회전초밥이잖아요.
네.
몇 명이서 먹었는데 육만 원.
와이프랑 딸이랑 셋이서.
삼 인이 육만 원. 회전초밥집 치고 싸게 나온 거 아닌가? 많이 먹, 많이 먹긴 많이 먹었나 보다. 근데 근데 아 그런가?
많이 나온 거 아닌가? 육만 원이면?
아 근데 내가 알기로는 그 회전초밥이 한 접시에 뭐 오천 원짜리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적게 나온 건가? 아, 여기는 다 천 원, 천 원.
여기 예, 그쵸?
네.
엄청 많이 먹었네.
일 피스짜리로 나와요.
열 피스짜리로. 어. 자, 자 오면은 이렇게
아, 김밥 제일가가 여기였구나. 배달도 하던데?
여기서 아,
어. 집에서 한번 시켜 먹어봤는데 여기, 여기 있는지 몰랐어.
어, 이렇게 이제 푸드코트가 바로 내려오자마자 있어요.
롯데마트 푸드코트도 배달 시스템이 있네.
예.
저기 배달 기사님 계시다.
아, 대박. 요즘은 배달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구나. 왼쪽에 이제 회전초밥집 있고.
아, 되게 친절해.
예, 자, 그럼 저희 뭐 먹을지 한번 골라봅시다.
간편하고 편리한 셀프 결제기에서 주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주문을 사람이 안 받아요. 이렇게 다 주문 받는 기계로 받죠. 저희는 이 해적라면, 아니 어딨어, 해물 짬뽕라면 세트를 먹겠습니다. 나 치즈 먹어야지. 똑같은 걸로 두 개.
고객님, 결제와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카드와 영수증은 잊지 마시고 가져가세요.
자, 이렇게 해물 짬뽕 라면이 나왔고요. 해물 짬뽕 라면 플러스 치즈김밥 시켰어요. 게도 들어있네요. 게.
치즈김밥이야?
네, 치즈김밥. 푸드코트에 이렇게 만두 가게 있고, 저희는 지금 김밥제일가에서 시켰습니다.
어, 매콤하니 맛있습니다.
네, 같이 괜찮아요?
한번 먹어보세요.
네, 식사 맛있게 하겠습니다. 안녕.
이방사.